저희 손해사정법인 더 맑음에서는 환자에게 진단된 신경내분비 종양에 대해서 담당 의사가 경계성 종양을 의미하는 D코드를 적용했다 하더라도, 혹은 비록 C코드를 받기는 하였지만 조직검사에서 침윤이나 전이가 없는 온순한 종양으로 확인이 돼서 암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에 대해 관련 판례와 의학정보, 그리고 지금까지 더 맑음 손해사정에서 진행했던 수많은 사례들을 통해서 왜 암 진단비 전액이 지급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심층 검토와 타당한 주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많은 고객분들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사실 어떤 경우에도 제가 100%라는 말씀을 드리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처음 말씀드리자면, 현재까지 제가 숱하게 진행해왔던 신경내분비 종양 환자들에 대해서 단 한 건도 실패한 사례가 없다는 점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